아프간 현지 시간으로 오늘 새벽 5시 40분 수도 카불 동쪽의 파키스탄 접경인 낭가하르주에서 미군의 드론 한 대가 IS-호라산 테러범들을 포착합니다. 드론에서 발사된 고성능 정밀 유도 무기는 야음을 틈타 차량으로 이동하던 카불 공항 테러 기획자를 제거했습니다. 공항 테러가 발생한 지 약 36시간 만입니다.
I think he made clear yesterday that he does not want them to live on the earth anymore.
이번 공격은 공항 테러범들을 즉각 응징하라는 바이든 대통령의 명령에 따라 전격적으로 단행됐습니다.
We will not forgive. We will not forget. We will hunt you down and make you pay.
드론 공습 직후 아프간 주재 미국 대사관은 공항 주변에 있는 민간인들에게 신속히 대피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드론 공습의 지도부를 잃은 IS 호라산이 공항에서 추가 테러를 자행할 가능성이 구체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Very, very real threat streams, very, very what we would call tactical. That means imminent, could occur at any moment. And they range from rocket attacks.
그렇지만 테러 이후에도 공항에 몰려드는 수천 명의 아프간인들은 오도 가도 못하는 형편입니다. 공항을 벗어나는 순간 다시는 아프간을 빠져나갈 수 없다는 걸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테러 위험을 감수한 채 계속 공항에 머물 수도 없는 형편입니다. 테러와 드론 응징으로 아프간을 탈출하려는 피란민들의 심정은 더 절박해졌습니다. 탈레반이 아프간을 장악한 지난 14일 이후 지금까지 비행기로 대피한 인원은 10만여 명. 공항 테러 이후 민간인 대피 작전은 간헐적으로 중단과 재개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구출 작전이 곧 마무리될 것이라며 모두를 구할 수 없어 유감이라고 밝혔고 독일과 스위스, 덴마크, 노르웨이 등은 대피 작전을 종료했습니다. 미국은 예정대로 대피 시한인 오는 31일까지 대피 작전을 마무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There's been no change to the timeline of the mission, which is to have this completed by the end of the month.
그제 발생한 공항 테러 사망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지금까지 최소 200명이 숨졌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장에 수천 명이 모여 있어서 희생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بس دا مازدیګر د مانځه وخت کې انتحاري اوس میدان هوایي کې بس یاره یو 70 موټره به راغلي، یو 150 نفره زخمیان یې راوستي د ایمرجنسي شفاخانې ته.
자살 폭탄 테러는 미군이 지키고 있는 공항 남동쪽 애비게이트에서 발생했고 현장은 순식간에 아비규환으로 변했습니다.
테러 직후 아프간의 IS 지부인 IS 호라산은 트위터에 자신들의 소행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2014년 탈레반에서 갈라져 나온 호라산은 탈레반보다 노선이 훨씬 강경합니다. 이번 미군 철군 과정에서도 탈레반이 순순히 협조한다며 불만을 드러내왔습니다. 이 때문인지 탈레반도 호라산의 민간인 상대 테러를 강력히 규탄한다는 메시지를 냈습니다. 국제사회는 이번 폭탄 테러를 한 목소리로 규탄했습니다. 영국 존슨 총리는 성명에서 이번 테러는 야만적 공격이라고 규정했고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오는 30일 안보리 상임이사국 회의를 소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he military confrontation, which started sometime. First of all, I'd like to express in the strongest possible way my total condemnation about the horrific terrorist attack in Kabul.
폭탄 테러는 당초 두 차례로 전해졌는데 미 국방부는 공항 인근 바론 호텔 앞에서는 폭발이 없었다며 한 차례로 수정했습니다. 테러범은 한 명으로 확인했습니다. 탈레반이 장악한 아프간에서 IS와 알카에다까지 대거 잠입한 상황. 민간인을 상대로 한 테러와 아프간의 발이 묶인 외국인 협력자, 그리고 여성들에 대한 극단적인 인권 탄압이 우려됩니다. 보복은 없을 거라는 탈레반의 공언과는 달리 민간인 즉결 처형, 여성 이동 제한, 그리고 억압 등의 인권 유린 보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탈레반이 장악한 아프간의 앞날을 걱정스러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우수경입니다.